여러분, 제가 여러분 기도해 주신 덕분에 감기, 독감을 다 나았는데 이제 텍사스 사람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알러지가 와가지고 목이 이렇게 갔는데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시고, 원래 목이 걸걸하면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 함께 저녁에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를 바라보시면서 올 한 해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올 한 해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벌써 2025년 한 해가 끝나갑니다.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네, 여러분 시간 정말 빨리 가죠. 제가 어제 열린 목장 식구들이랑 같이 이제 교제할 시간이 있어서 했는데, 하시는 말씀들이 저보다 이제 인생의 선배들이니까 다들 똑같이 하시는 말씀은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 너무 빨리 가서 어제 새해였는데 벌써 또 새해를 또 맞이해야 되는 이 시간이 왔다라고 해서 참 하나님 너무 섭섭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새해를 맞이할 때가 되면 우리는 걸어왔던 한 해를 돌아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합니다. 올해는 어땠을까? 나 올해는 열심히 살아왔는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한 해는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한 해 좀 괜찮으셨어요? 여기 권상윤 집사님 어떠셨습니까? 좋았습니까? 네, 좋습니다. 저도 좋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메모장에 1년 전에 썼던 메모가 있습니다. 메모장에 잘 기록해 놓는데 2024년 말에 기록해 놓았던 2025년의 계획들이 저는 쫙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보면 항상 있는 것은 뭘까요? 다이어트. 쉽지 않습니다. 평생의 숙제인데 그것은 우선 넘어가도록 하고, 이제 여러 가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계획들을 적었는데 계획한 대로 큰 프로젝트를 이뤘던 것도 있습니다. 그것들을 볼 때마다 제 자신이 좀 자랑스럽고 뿌듯하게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계획을 할 당시에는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제 삶 가운데 많이 일어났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게 뭘까요, 여러분? 제가 여기 있는 거예요. <laughs> 제가 텍사스에 그리고 플라워마운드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다는 것은 제 계획에는 없었습니다. 2024년에 저는 보스턴을 떠나서 여기까지 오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여러분, 살면서 계획한 대로 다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우리 인생이란 게 계획대로 잘 흘러가지 않죠. 예상치 못하게 흘러갈 때도 있고 어려움을 마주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보는 예능보다 우리 인생이 더 리얼하고 정말 스펙타클한 것 같아요. 어디로 흘러갈지 모르니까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 참 재밌다라는 말을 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어려운 순간들을 만나고 인생의 벽을 마주할 때면 아, 인생 너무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신앙이 있는 우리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죠. 그러나 이러한 때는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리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목사인 저도 안 들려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쉽게 허락해 주지 않으실 때가 많더라고요. 아무리 노력해도 답이 보이지 않고 길도 보이지 않는 순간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종종 찾아오고 여러 가지 문제들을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여기 우리 학생들이 있는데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도 여러 가지 문제들과 어려움들이 있죠. 공부하는 것, 또 진로의 문제들, 또 학교에서 친구들과의 관계의 문제들, 여러 가지들이 참 크게 다가옵니다. 우리 직장인들도 마찬가지죠. 마음먹은 대로 성과는 나지 않는데 위에 상사들은 계속 쪼아오고, 또 내가 하는 실수나 또 내 밑에 있는 사람들 실수하면 그것도 메꿔야 되고 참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정은 어떻습니까? 부부 사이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죠. 부모 자식 사이도 마음대로 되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자녀들은 부모님을 향해서 서운함을 느끼고, 부모들은 마음대로 되지 않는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많은 절망과 좌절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게다가 이렇게 쉽지 않은 내 모습을 남들과 비교하게 되면 그거는 끝으로 가는 거예요. 나락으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남들과 비교하게 되면 요즘 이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페이스북이나 이런 소셜 미디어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걸 보면 남들은 다 좋은 것만 올리지 않습니까? 다 어디 놀러 가 있고 나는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나는 쉬지도 못하는데 저 사람은 크루즈 타고 놀고 있네, 저 사람은 저기가 여행 가고 있네. 이거 볼 때마다 낙심이 오는 거예요. 내 삶을, 내 사정을 남들과 비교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는 겁니다. 저희 와이프한테도 항상 얘기해요. 너희 친구들이랑 비교를 하지 마라. 우리 아내는 부산에서 가장 좋은 해운대에서 살아가지고 친구들이 다 그래도 잘 살아요. 제발 친구들과 비교하지 마. 결혼할 때도 제발 친구들과 비교하지 마. 비교할 거면 내 친구들이랑 비교해. 근데 제 친구들 다 전도사들이거든요. 다 가난합니다. 그게 비교할 만해요. 비교하면 위로를 얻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비교하면 참 어려움에 빠지죠. 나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 하나님, 나에게 왜 이렇게까지 하십니까? 라는 참 하소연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 주 동안 홍해 바다를 건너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장벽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발걸음을 그 장벽으로, 막다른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나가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들을 왜 막다른 길로 인도하시는 걸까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평안한 길, 남들이 보기에는 부러워하는 그 길로 걸어갔으면 좋겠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고난의 길로, 때로는 낭떠러지와 같은 길로 우리를 계속해서 내모실 때가 있는 걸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그리고 길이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 주시고 여전히 살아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오늘 이 밤에 뜨겁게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출애굽기 잘 아시죠? 출애굽기는 하나님께서 세상의 노예였던 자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사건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애굽기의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갖게 해준 핵심적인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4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스라엘은 이집트의 노예로 비참하게 살았습니다. 그들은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으사 모세와 함께 직접 이집트 땅으로 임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수많은 신들과 우상들을 섬겼던 이집트에게 하나님만이 오직 유일한 신이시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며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사랑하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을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집트 땅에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 다 아시죠? 근데 우리는 이 얘기를 너무 잘 알아요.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이야기로 받아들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야기를 자세히 살펴보면 이보다 더 드라마 같은 일이 없어요. 여러분, 드라마를 보면 어떻습니까? 그 재벌 2세가 아무것도 없는 여인을 만나서 사랑에 빠지고 그런 이야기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이야기들 좋잖아요. 근데 그보다 더 큰 갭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해 주시고 선택하신 것, 그들이 뭐가 잘났기에 그러셨을까요? 그들은 사랑받을 만한 어떠한 조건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사랑해 주셨고 일방적으로 선택해 주셨고 세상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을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너무나 신나고 설렜지 않겠습니까? 이 원수 같았던 이집트를, 정말 꼴보기도 싫었던 이집트를 하나님께서 다 때려 부수시고, 그리고 그들을 무시했던 이집트 사람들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서워해가지고 그들 제발 제발 나가주세요, 내가 가진 거 다 줄 테니까 제발 나가주세요 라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신났을까요? 얼마나 흥분되었을까요? 게다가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새로운 땅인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합니다. 이제 그 땅으로 가서 새 땅에서 정착하고 잘 먹고 잘 살 날만 남았다는 그 생각에 그들의 마음은 들뜬 마음으로 이집트를 떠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출애굽기 14장 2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인도하셨는데 그곳은 홍해 바다로 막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는 나아갈 길도 없었고 누가 쳐들어오면 도망갈 길도 없었습니다. 게다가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금 붙잡기 위해서 군대를 보냈고 독안에 든 쥐가 되어버린 이스라엘의 분위기는 한순간에 바뀌어버립니다. 잔치 분위기에서 초상집으로 한순간에 바뀌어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하실까요? 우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냥 편안하고 아무런 걱정 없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셨으면 좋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왜 길이 보이지 않는 이렇게 막막한 순간을 마주하게 하시는 걸까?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도통 이해해 보려고 해도 쉽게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아니면 머리로는 내가 이해되는데, 머리로는 이게 이것도 나를 위한 훈련일 거야 라는 그런 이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이 잠잠해지지 않는 거예요. 불안한 겁니다. 두려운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들의 질문에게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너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한번 다시 따라합시다. 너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며 우리 삶을 주관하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직접 깨닫고 경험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막다른 길로 인도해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막다른 길, 인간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서 주인공이신 하나님께서 등장할 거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너를 사랑하며 그 사랑하는 것을 내가 너에게 보여줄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는 것을 보여줄 계획을 갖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놀랍지만 그 뜻 앞에 서 있는 우리들은 너무나 연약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상황 앞에서, 문제 앞에서 너무나 작아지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다른 길 앞에서, 그들을 쫓아오는 군대 앞에서 완전히 멘탈이 붕괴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반응들을 보이게 되는데요. 첫 번째, 그들은 통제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큰 두려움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쫓아오는 군대 앞에서 그들은 도망갈 수 없는 독안에 든 쥐였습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집트는 거의 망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으로 치셔서 거의 망했어요. 그런데 그 남아있는 마지막 군대를 짜고 짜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러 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몇 명이었을까요, 여러분?
남자만 60만 명입니다. 저 같은 남자만 60만 명이요. 그러면 총 더하면 한 240만 명 넘는 숫자입니다. 여러분, 한번 싸워볼 만하지 않겠습니까? 60만 명이 돌 들고 하나 던져도 이길 것 같은데, 그런데 그들 안에 찾아온 두려움은 그들이 아무것도 못하게 주저앉혀 버렸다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그들은 용기 내지 못한 채 패닉에 빠져버렸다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400년 동안 그 군인들에게 억압받고 살다 보니까 군인이라는 소리만 들어도 그들은 벌벌 떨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이 닥쳐오면 불안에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는 상황과 환경들을 만들어 놓고 우리는 그 안에서 안정감을 누리지요. 그러나 살아가다 보면 이러한 안정감은 반드시 깨어질 때가 찾아옵니다. 예상치 못한 순간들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우리를 불안과 두려움으로 이끌게 됩니다. 게다가 이전에 실패했던 경험들이 있으면, 그 경험들이 많다면, 상처들이 많다면 동일한 상황 가운데서 이전의 실패들을 떠올리면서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또 실패하고 말 거야 라는 그 마음에 눌려버려서 주저앉아 버리기 쉽다라고 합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그렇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그들이 보인 모습은 두려움 때문에 익숙했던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긋지긋한 노예 생활로 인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러나 두려움에 사로잡힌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12절 말씀 띄워주시고요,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집트에 있을 때 우리는 여기서 남아서 이집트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우리에게 낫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도 어땠습니까? 살려달라고, 도와달라고 그렇게 부르짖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런데 두려움이 찾아오자 오히려 이전의 삶이 더 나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은 이집트 사람들을 섬기며 잘 살고 있었는데 왜 데리고 나와서 이렇게 고생시키냐고 오히려 화를 내기도 합니다. 여러분, 물리 법칙 중에 관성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모든 물건은 변화가 찾아오면 원래 상태를 유지하고자 하는 습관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에도 관성이 있습니다. 변화되고 싶은 마음도 한켠에 있지만 위기나 두려움이 찾아오면 옛날로 돌아가 버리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숨어버리고 싶고 나는 그냥 여기 머물래, 이런 마음이 강하게 작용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해서 뭘 하겠어? 내가 뭐 한다고 달라지겠어? 나는 그냥 이런 사람이야 라는 마음으로 말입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이 보였던 것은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완전히 잊어버렸고 오히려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던 그들은 누구보다 설렜습니다. 그런데 문제 앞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모든 일들, 베푸셨던 은혜와 사랑은 다 잊어버린 채 하나님은 나를 고생케 하는 분이다, 나를 망하게 하는 분이다 라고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의 문제가 그들의 눈과 귀를 가려버렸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도 차단해버리니까 원망하고 저주하는 것이 당연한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그런 것 같아요. 막다른 길에 서면, 그리고 정말 어려움이 찾아올 때면 자기의 밑바닥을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평소에는 괜찮은 척 하다가 하면서 살다가도 문제를 만나면 두려움이 엄습해오면 믿음이 있던 것 같은 사람들도 원망하고 돌아서는 것이 한순간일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진짜였는 줄 알았는데 가짜라는 것이 드러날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 두려움 앞에 벌벌 떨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자포자기하는 모습, 변화가 아닌 이전으로 돌아가서 그냥 편하게 살고자 하는 그 모습, 그리고 모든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과 내 환경을 원망하며 심지어 나 자신까지 저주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는 인생의 막다른 길에서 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사라지고 문제가 더 커 보일 때 당연하게 나오는 죄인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연약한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제 우리들의 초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조금 옮겨서 모세로 옮겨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모세라는 위대한 위대한 지도자도 한 명의 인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모세도 두렵지 않았을까요? 모세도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만 바라보고 있는 그 상황이 너무나 부담스럽지 않았을까요?
편안한 길이었으면 좋겠는데 고생은 고생이라고 다 하는 그 상황이 하나님께 원망스럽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모세도 분명히 그랬을 테지만 그에게는 다른 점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해 하실 일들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상황 속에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모세는 온전히 신뢰했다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보다 하나님을 더 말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13절 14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여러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일한 상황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두 가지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셨다는 그 사실. 두 번째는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동일하게 살아계시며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거라는 그 사실을 모세는 기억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두려움 앞에서 그 모든 기억들은 잊혀졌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왜곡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이 상황을 주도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을 온전히 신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선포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하시는 이 구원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불안해서 어쩔 줄 모르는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가만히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 가만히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이 말은 정말 가만히 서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급박한 상황 가운데서 성격마다 다르겠지만 급박한 상황 가운데서 가만히 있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어떻게 해야 되지? 누구한테 도움을 청해야 되지? 여러분, 불안한 게, 두려운 게 우리들의 모습인 거예요.
그런데 모세는 그걸 하지 말라고 합니다. 가만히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두려운 마음이 너희 삶을 이끌도록, 두려운 마음이 너희 결정을 이끌도록 내버려 두지 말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가지고 이 상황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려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길이 보이지 않는 이 순간 하나님께서 주인공으로 나타나시며 역사하시는 그 상황이 펼쳐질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서서 우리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고 여기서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합시다 라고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두려운 게 당연했던 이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이 한 사람의 영향력은 절망적인 분위기를 다시금 반전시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받으시고 본격적으로 일하기 시작하시는데 그 이야기는 to be continue, 내일 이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시지요? 아멘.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실 정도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세요. 그런데 우리를 너무나 사랑한다고 해서 우리 인생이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다 흘러가게 하지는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때로는 홍해와 같은 막다른 길로, 또 불안한 마음에 잠 못 드는 그 시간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를 바라보는 우리들의 시각에 따라서 우리의 반응은 180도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문제 앞에서 문제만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는 쉽게 무너질 거예요. 왜냐하면 문제보다 내가 더 작다라는 것을 우리는 느끼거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상황도, 너에게 찾아온 이 문제도, 너가 마주한 그 장벽도, 막다른 길도 내 손안에 있다라는 것을요.
이것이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등장하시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방법들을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다가오는 이 위기들은 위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내 삶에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주님을 초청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불안과 불신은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매일매일 선포했던 모세와 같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을 기억나게 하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함께 계시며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며 우리 안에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깨달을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성령님은 우리를 돕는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성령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문제 앞에서도, 길이 보이지 않는 그 순간 속에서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도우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다가오는 이 새해 가운데 이 성령님과 동행하시며 성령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과 기도, 가슴 뛰는 예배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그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할 때 길이 보이지 않는 순간이 여러분 삶 가운데 닥쳐온다 할지라도 그 순간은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막다른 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새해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